Welcome to 창봉월드. 그래서 오늘 해볼 게임은 무엇이냐?
중세시대 카러플 말 타고 달리는 게임.
목적지까지 도달할 때까지 어, 어떻게 해서든 생존을 하는. <laughs> 자, 자 일단 왔어요. 자, 왔는데 어, 나, 나 타야 되지. E. 오케이. 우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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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레파트! 뭐하노? 아니 아저씨! 아니 아저씨! 운전 좀 이렇게 깃발도. <laughs> 멀티게임입니다. 저희 둘만 달리고 있는 거 아니에요 지금. 오 쉣! 어떤지 아시겠죠? 야, 빠르다. 와, 그렇지, 이거지. 고였는데? 아, 이 아저씨 고였어. 근데 생각보다 이게 통로가 좁아서 이게 이렇게 운전하기가 힘들 수도 있을 것 같아. 근데 풀로 가면 속도가 느려지고. 어, 야, 맞아, 맞아. 어, 순부순부야, 이거. 순부순부. 그러니까 드리프트 하고 나서 어, 이게 순부. 그래서 내가 딱 보면서 어? 약간 이거 카러플 엔진을 도입한 게 아닌가. 자, 옆에 사, 야, 야, 야. 근데 일단 이 아저씨 지금 되게 빠른 것 같거든? 예, 되게 빨라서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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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있을 수도 있다. 사주경계 확실히 파밍을 해보자고. 어, 이런 거. E로 먹는 거야, E. 옳지. 총소리 들리는데? 어, 놀, 어, 여기다. 오, 쉣! 있었네. 약간 오, 오버워치 느낌? 어, 이거 잠시 약 좀 먹게. 와. 뭐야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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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팀이다. 잠시만. 얘 살려줘야 돼. 어디 너? 일로와, 일로와. 숨어, 숨어. 옳지, 옳지, 옳지. 옳지. 차고 있다. 그렇지. 저기다. 약간 빠지자.
어떤 느낌인지 알지? 안 보이네. 뭐야, 갔나? 뭐야, 갔어? 헤이, 뭐하노? Hey! My drive got. 미친 이 새끼 한국인이야. My drive got. 누가 봐도 한국식 영어 문법이거든 저거? 주입식 교육을 받은.
카트라이더 엔진에 배틀로얄을 집어넣은 카틀그라운드.
지금 아무데나 가는 것 같은데 맵 쪽에 보면은 장미가 찍혀 있잖아. 예, 저쪽으로 지금 잘 가고 있어. 그리고 이제 가면서 중간에 마을 들러서 파밍하고 약간 그런 느낌 같거든요. 어? 우리 굳이 싸, 굳이 싸워야 되나? 있어. 여기 숨어있으면 어떡해. 요건 뭐지? 잔디로 가면은 말이 그냥 지 혼자서 풀을 먹어버려. 예, 풀 먹으, 그러니까 달리는데 집중 안 하고 풀을 먹어버려. 근데 짜달실이 파밍이 그렇게 막 중요한 게임은 아닌 것 같아. 그냥 기본적인 요소만 파밍하고 바로 목적지로 다시 달려야 되는. 그러니까 달리는 게 메인인 게임인 것 같아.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예, 레이싱에 배틀로얄을 접목시킨. 어, 야. 데미지 들어갔죠, 방금. 잠시만, 수류탄. 오, 쉣. 오, 잘못 던졌다. 아니, 그, 그, 그 근력이 약해가지고. 수류탄이 없네. 어딨지? 야, 우리, 어, 우리, 우리 팀이고. 어라? 저 우리 팀이지? 아, 아이디가 뭐 다 비슷하게 생겼냐? 가보자. 어이, 다 죽인 것 같은데? 근데 말 관절 다 나갈 듯. 야, 장미성에 도착했어요. 여기가 목적지인데. 자, 여기 지금 무조건 있을 거라고요. 예, 상대방이 매복을 하고 있을 거라고.
어? 아무도 없나? 어, 아, 어, 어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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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말이 있다, 이거. 어, 말이 있는데. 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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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 와, 나 뒤졌다, 씨. Oh, shit. 에이, are you okay? Sorry. 바로 물음표 박아버림. 제가 봤을 때 저분도 제가 봤을 땐 한국인이지 않을까. 저렇게 면전에 물음표 세 개를 박는 민족은 저희 나라밖에 없거든요. 오, 야, 야, 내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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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! 카! Shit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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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, 야, 피 좀, 피 좀. 야, 야, 잠시만. 나 피 좀. 나 피 좀. Come! Hey, come! I'm, I'm your king! 봤지? 복종해, 이제 나한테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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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하노, 뭐하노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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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우리 에너지 계속 까이잖아. 야! 야! 빨리 타, 가게!